필수예제 구 번 육 콤마 이라는 점이 있고요. 어, 여기가 육 콤마 이라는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영 콤마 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x가 영이고 여기, 여기 점이 있어요. 두 초점의 거리합이 십이에요. 이렇게 돼서 음, 거리합이 십입니다. 장축의 길이가 십이네요. 그럼 여기 중심이 뭐냐면 여기 여기 중심이 뭐냐면 여기 중심이 음, 여기가 두 개를 더해서 이로 나누니까 삼 콤마 이가 돼요. 원래는 여기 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x축으로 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초점은 얼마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초점의 길이가 삼이 되는 거예요. 초점이 삼이 돼요. 거리의 합, 그러니까 이에이라는 것은 이에이라는 것은 십이 되니까 a는 오가 되고요. 그럼 b만 구하면 되겠죠. b제곱은 뭐예요? 이십오에다가 c가 바로 삼이거든요. 여기가 이쪽으로 있으니까 여기가 c가 삼일 거야. 삼, 삼은 구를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b제곱은 십육이 됩니다. 그러면 이십오 엑스제곱 플러스 십육 와이제곱은 일인데 이거를 삼 콤마 이만큼 중심으로 옮겨야 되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이십오 가로치고 x 빼기 삼의 제곱 십육분의 y 빼기 이의 제곱은 일이 되겠습니다.